꽤 넓은 평야를 곁에 두고 있는 경북 북부의 면소재지입니다. 머리 위에는 소백산을 두고 있어 강원도와 경계지역이기도 하지요. 부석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항상 지나가게 되는 순흥면. 일견 평범해 보이지만 고구려의 흔적이 있는 순흥 벽화고분, 어숙묘를 포함한 역사적으로 결코 가볍지 않은 경북 최대의 유적 밀집지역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삼국사기 지리 신라 급산군 기사에 보면 고구려의 급벌산군을 경덕왕이 급산군으로 바꾸고 고려 때는 흥주라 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인풍현을 거느렸는데 고구려의 이벌지현으로 현재의 부석면으로 비정되어 있습니다. 옛 흥주는 거대한 소백산 이북과 이남을 연결하는 통로를 통제하는 곳입니다. 옛 단양과 영주를 잇는 죽령과 신단양과 단산면을 잇는 늦은 맥이재, 영춘면과 단산면을 잇는 고치령, 영춘면과 부석면을 잇던 낮은 목이재, 소백산맥을 넘어온 고구려의 전진기지로서 경북의 드넓은 구릉지대를 내려다보는 순흥이었습니다. 순흥은 일찍부터 주목받아 발굴이 진행됐습니다. 그 계기가 어처구니 없으면서도 천우신조라고 여겨지는데 육십 년대 대구 경북 골동품상에서 떠돌던 소문 때문이었습니다. 영주 순흥에 가면 벽화고분이 있다라는 것이었는데 이 이야기를 들은 진홍섭 이화여대 박물관장은 순흥으로 달려가 직접 도굴공을 일일이 확인하다가 결국 그중 하나를 찾아내고야 맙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비봉산성 남쪽 능선의 고분이었습니다. 봉분은 거의 사라진 능선 위 원형의 흔적 속에 도굴로 인하여 텅 빈 굴식 돌방 무덤이 원 형태를 유지한 채 밀려나온 흙더미로 어지럽혀 있었습니다. 내부는 널길을 지나 널방으로 연결되어 있었고 문비석으로 널방이 막혀 있었지요. 벽과 지붕 전체에 회가 발라져 있었습니다. 오랜 세월과 습기로 민간 신앙으로 대부분 탈락하고 남아있던 부분을 통해 원래는 많은 그림이 그려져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널길 천장에는 칠엽 적색과 황색, 흑색으로 그려진 커다란 연꽃, 문비석 앞면에는 치마를 늘어뜨린 두 구의 선녀가 그려져 있었지요. 그런데 이 선녀와 연꽃은 신라의 모습보다 고구려에 가까웠습니다. 유물은 신라의 것으로 짙은 흑회색의 경질토기 입구 파편 등의 아주 단편적인 것만 회수할 수 있었는데 안동 중가구리의 고분에서 출토된 오 세기 후반 고배와 같은 모습을 띠고 있어 대략적인 시기 편년은 가능했지만 양적으로 너무 미미했기 때문에 구체적인 정보를 얻기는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단서는 의외의 곳에서 나왔습니다. 널방을 막고 있던 문비석 뒤편, 희미하게 새겨진 각자가 판별되었고 탁본을 뜨니 일곱 자의 글씨가 나타난 것이지요. 을묘년 어숙지술관. 오에서 육 세기 을묘년은 사백십오, 사백칠십오, 오백삼십오, 오백구십오 년인데 연꽃이 그려져 있었으므로 법흥왕 십사 년 불교 공인 이후로 범위를 좁힌다면 오백삼십오 년과 오백구십오 년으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학계에서는 오백구십오 년이라 판단하고 있습니다.
삼국사기 잡지 왜관조에 술관이라는 관등이 나옵니다. 신라 십칠 관등 중 여덟 번째인 사천에 준하는 관등으로 지방민에게 주던 관위입니다. 같은 관등을 가진 인물이 육백육십팔 년 신라가 고구려를 정벌했을 때 평양 남교다리에서 첫째 가는 공을 세운 고구려인 구기에게 준 관등과 동일하니 어숙도 큰 공을 세웠거나 높은 지위에 있던 사람일 것입니다. 고구려의 관등을 따로 기록하지 않았으니 신라에 귀부한 고구려인 어숙을 이 무덤의 주인공으로 볼 수 있었지요. 바로 영주 순흥 어숙묘입니다. 진홍섭 관장의 이야기를 들은 대구대 이명식 교수는 순흥의 유적 밀집도를 볼 때 벽화고분은 더 있을 것이다 라는 확신 아래 비봉산 자락을 헤매고 다니다가 천구백팔십오 년 어숙묘에서 동남쪽으로 사백 미터 떨어진 좁은 구릉에서 도굴된 지 얼마 되지 않은 굴식 돌방 무덤을 발견합니다. 이명식 교수의 눈앞에 희미한 빗줄기 사이로 드러나는 사방의 채석화들이 점점 그 빛을 선명하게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삼국시대 최대의 벽화고분이 발견되는 순간입니다. 역시 유물들은 안동 중가구리나 조탑리에서 출토된 것들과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뭔가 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석실의 구조와 벽화의 내용과 수법이 지역색을 강하게 지닌 고구려의 것이었습니다. 널길의 좌우로 역사 그림이 뱀을 두른 채 방문자를 노려보고 널방을 가득 채운 수많은 채색 그림이 서로 온갖 정보를 내뿜고 있었습니다. 동벽에는 서조도와 산악도, 북벽에는 산과 구름, 연못과 꽃과 새가, 서벽에는 버드나무와 가옥과 여신상, 시상대 아래에는 연화문이 새겨져 있었는데 남벽에는 어형기와 북서명문이 써 있었습니다. 기미 중묘상 임명 오, 육 세기 기미년은 사백십구, 사백칠십구, 오백삼십구, 오백구십구 년입니다. 신라의 묘라고 판단하면 연화문으로 미루어 불교 도입 이후라 보고 오백삼십구 년과 오백구십구 년일 것입니다. 묘상인은 이름이고 이후 부분은 회가 탈락하여 확인이 불가능했지요. 고구려는 관직을 앞에, 신라는 관직을 뒤에 쓰는 경향이 있어서 관직이 적혀 있었으리라 생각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림들이 너무 고구려였습니다. 특히 뱀을 잡고 있는 역사 그림은 고구려 삼실총에서도 볼 수 있던 것이었지요. 연못에는 연꽃 그림도 있었는데 어숙묘의 시점이 위에서 바라본 것이었다면 벽화 고분은 삼십 도로 비스듬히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온 사방에 가득한 그림들은 특히나 불교색이 짙게 배어 있었는데 사천왕을 닮은 역사상과 연꽃, 버드나무 등은 벽화 고분의 주인공을 넘어 순흥에 살던 사람들의 종교적 바탕과 함께 내세관과 가치관과 관습 그리고 기원이 고구려에 있음을 살펴볼 수 있는 중요한 유적으로 지명되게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불교색을 아주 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순흥 벽화고분은 독특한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매장자가 아홉 명 이상이라는 것이죠. 시신을 두던 시장대에서는 두 구의 유골이 나왔습니다. 백칠십 정도의 키를 가진 사십 대 남성과 백육십 정도의 키를 가진 이십 대 여성. 여기까지는 납득이 가는데 입구 정면의 보조시상대에서는 대부분 십 대 후반인 여성의 인골이 나왔습니다. 무려 일곱 구입니다. 묘지보다 낮은 신분으로 보이는 이 소녀들은 순장에 의해 이곳에 있게 된 것일까요? 신라 지증마립간이 순장을 금지한 것은 서기 오백이 년 음력 유월부터입니다. 따라서 순장이 금지된 이후의 다인묘입니다. 고구려는 순장의 흔적이 발굴로서 증명된 적은 없으나 삼국사기 동천왕 이십이 년 기사에 나라에서는 순장을 금하나 신하들이 자발하여 목숨을 끊는 자사순장의 풍습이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마저도 기록과 벽화고분의 시대가 많이 차이납니다. 보조시상대의 크기도 아주 작아서 절대로 일곱 구의 시신을 정상적으로 안치할 수가 없으니 먼저 사망하여 육탈한 시신을 모셨거나 나중에 합장한 것이라 보는 것이 사실과 가까울 것입니다. 어숙묘는 오백구십오 년 사망한 고구려계 신라인인 어숙을 주인공으로 보는 의견이 가장 지지를 받습니다. 벽화고분은 어숙묘보다 무덤의 조성이 고식이어서 사백칠십구 년이나 오백삼십구 년 사망한 고구려계 신라인이 주인공인 것으로 보아왔습니다. 그중 벽화고분은 짙은 고구려식 벽화로 인해 고구려가 이곳을 지배하던 시절 조성된 무덤이다 라는 설도 많은 지지를 받습니다. 그러나 순흥의 바로 아래에 있는 영주는 본래 백제의 나의군이었는데 파사왕이 취한 뒤로 나리군이라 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나리군은 삼국사기 잡지에 중사로 지내는 오악중 북쪽의 태백산이라 해서 신라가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고 관리하는 거점 중 하나였습니다. 정양산성을 비롯한 남한강 수계의 산성들이 이미 오 세기 말 고구려와 대치하는 최전방이었고 순흥이나 영주는 배후기지로서 전략적으로 육성되고 있었습니다. 소지마립간 이십이 년 기사를 보면 왕이 나리군으로 행차했다는 기록이 있는데 경주에서 가까운 곳도 아니었던 최전방에 직접 방문한 계기는 그런 연유라 봐야 될 것입니다. 따라서 벽화고분도 접경지에서 신라에 귀부한 고구려인의 무덤이라는 것이 사실과 가까울 것입니다. 사서의 순서와 조각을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은 다행스럽게도 순흥에 있습니다. 순흥에는 경북에서 가장 밀집도가 높은 축에 속하는 고분군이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천 기가 넘는 고분이 있으리라 예측되며 이미 도굴당했던 읍내리 오 호분에서는 금제 태환이식, 십사 호분에서도 금제 세환이식이 출토되니 이곳의 수많은 고분들의 또 다른 기대를 품게 합니다.
인근 모든 구릉에는 고분군이, 평지에는 유물산포지로, 곳곳에 석불과 폐사지로 남아있습니다. 폐사지의 주춧돌과 장대석은 소수서원과 향교로 녹아들어갔고 고분의 장대석과 판석은 농토의 축대로 녹아있으며 배후산인 비봉산에는 비봉산성이 있어 꽤 넓은 평지로 인한 치소로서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으니 눈에 띄는 모든 돌들이 과거의 유물이라 해도 과장이 없을 것입니다. 최전방에 나서는 신라 보충병들로 가득했을 읍내리 고촌의 모습이 유독 많은 사찰터 흔적과 함께 현실감으로 다가옵니다. 아직도 발굴하지 못한 천 개의 고분과 유물산포지가 그들의 모습을 재현해 줄 것입니다.